분단의 현장인 비무장지대에 평화가 실현됐습니다. DMZ 평화의 길. 육십육 년 동안 굳게 닫혀있던 문이 열립니다. 지난 팔월 구일 도라산역 대합실에서 DMZ 평화의 길 파주 구간 출정식이 진행됐습니다.
평화가 일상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정부는 구일구 군사합의를 이행하고 군사적 신뢰를 쌓아서 지속 가능한 평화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과 앞으로 DMZ 평화의 길 파주 구간을 찾으시는 모든 분들이 분단의 아픔과 평화의 소중함을 직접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DMZ 평화의 길은 이천십팔 년 사월과 구월 남북 정상이 비무장지대를 실질적인 평화지대로 만들어 나가기로 합의하면서 시작됐는데요. DMZ 평화의 길 세 곳을 찾아가 봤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문을 연 고성. 비무장지대 최북단 지역인 고성은 파도 소리를 따라 걷는 해안길과 금강산 풍경을 볼 수 있는 코스로 구성돼 있습니다. 통일 전망대에서 출발해 통문으로 이동하는 구간입니다.
한 칠십 년 동안에 정말 그야말로 해변에 발자국을 누구도 남기지 않았던 그곳을 예, 저희가 실제 펼쳐진 걸 예, 눈앞에 보니까 감동이 굉장했습니다.
북쪽으로 걷는 길 왼쪽에는 해안선과 철책선이, 오른쪽에는 동해선 철로가 이어져 있고 이천삼 년에 작업 중 지뢰를 밟고 폭파된 포크레인의 잔해도 보존되어 있습니다. 북한 초소와의 거리가 일 점 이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는 금강산 전망대. 금강산의 끝자락인 구선봉과 해금강, 북한 쪽 비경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집니다.
많은 분들이 디엠지의 이제 과거와 현재와 이제 미래에 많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정말 금강산이 그리워서 금강산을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두 번째 장소는 철원인데요. 아름다운 자연과 더불어 남북전쟁의 아픔이 깃들어 있는 코스입니다.
우리 국군과 중공군이 열흘 동안 열두 차례의 공방전을 벌여 스물네 번이나 고지의 주인이 바뀌었던 곳, 백마고지에서 출발합니다.
저 산 꼭대기에서 보면 철원 벌판이 다 보여요. 어, 그리고 육이오 전쟁 때는 여기에 보급로가 지나다녔어요. 그러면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저거를 목숨으로 사수한 겁니다.
백마고지 조망대에서 공작새능선 조망대까지 걷는 길, 그 옆으로 역곡천이 유유히 흐릅니다. 이후부터는 차량으로 이동하는데요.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에 따라 현재 유해 발굴이 이루어지는 지역. 정전협정 체결 직전까지 치열한 접전을 벌였던 화살머리 고지와 그곳에서 발굴한 전쟁의 흔적을 만납니다. 마지막 장소는 파주입니다. 임진강변 생태탐방로 철책선을 따라 도보로 이동한 다음 버스를 타고 도라전망대와 철거 감시초소까지 이동하는 코스입니다. 가는 길 곳곳에는 처참했던 육이오 전쟁의 모습이 남아있습니다. 통일대교를 건너며 남북 교류의 역사를 기억해봅니다. 도라전망대 앞으로 개성시와 가동을 멈춘 개성공단, 송악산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파주 코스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곳.
우리는 지대적으로 어떻게 해요? 저쪽 북한 쪽보다 지대가 낮아요. 그러다 보니 좀 높이 이게 인공 건물을 지을 수밖에 없는 그런 불리함을.
작년 구일구 남북군사합의에 따라 철거한 비무장지대 내 감시초소의 자리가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철거 지피에서 나온 철을 녹여 만든 평화의 종도 전시돼 있습니다.
저는 파주 지역 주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십 년간 군 생활을 했습니다. 남북 합의에 의해서 지피가 철거되었다는 소식을 매스컴을 통해서만 들었고 현장에 와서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여기 안내 요원으로 선발이 돼서 준비 단계에서 철거 지피 현장을 가보게 됐는데, 음, 여러분들도 나중에 기회가 돼서 가보시게 되면은 가슴이 뭉클할 겁니다.
평화와 안보를 경험할 수 있는 DMZ 평화의 길. 발걸음마다 가슴 뭉클해지는 감동을 느끼게 해주는 평화의 여정에 함께 하시는 건 어떠세요?